와, 당근이다. 한번 먹어볼까? 까꿍. 작품 뽐내기!
부산에 살고 있는 반안초 일 학년 강민우 친구가 아주 멋진 합체 로봇을 보내줬어요. 자, 이번에는 일곱 살 김도현 친구가 예쁜 크리스탈 팝잇을 보내줬네요. 모두 모두 축하해요.
까꿍.
안녕하세요. 종이 친구들, 지나쌤이에요. 처음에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 오늘은 주황색깔 당근을 만들 거라서 우선 주황색을 뒤쪽에 두었어요. 그리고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펼치기. 가운데 선이 하나 생겼죠. 이 아랫부분을 가운데 기준선에 맞춰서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또 반으로 접어주기. 그리고 쭈르륵 펼쳐주세요. 그 다음 지금 방금 접었던 부분을 위쪽으로 돌려놓고 아래에 있는 부분을 가운데 기준선에 맞춰서 다시 또 한번 반으로 접어줄게요. 그리고 또 반으로 접어주기. 그리고 나서는 다시 또 쭈르륵 펼쳐주세요. 우와, 선이 정말 많이 생겼죠? 이제 지금 방금 만들어 놓은 이 선들이 세로 모양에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기. 아랫부분을 들어서 이렇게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쳐주고 또 가운데 선이 하나 생겼죠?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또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또 반으로 접어주기. 다 접으면 한 번에 짜르륵 풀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을 보면은 지금 한 칸이 되어 있죠. 이 한 칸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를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살짝만 들어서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치기. 자, 그 다음은 이렇게 또 방향을 돌려주고요. 우리 여기 가운데 표시선 아까 전에 만들어 놓았던 거 있죠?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반으로 접어줄게요. 그리고 또 반으로 접어주기. 그 다음 다시 짜르륵 펼치고 또 여기 아랫부분을 한번 봐주세요. 이 아랫부분, 아래 한 칸이 있죠? 여기 첫 번째 줄. 이 줄을 기준으로 해서 아랫부분을 살짝 들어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살짝만 들어서 반으로 접기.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아랫부분을 다시 펼쳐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또 한 줄이 더 생겼죠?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시 방향을 바꿔주세요. 왼쪽과 오른쪽 끝에 지금 방금 접었던 이렇게 얇게 접었던 부분 있죠? 이 부분들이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아랫부분에 보면은 지금 한 줄이 아래에 되어 있을 거예요. 그 줄을 따라서 한 번 더 접어주고 또 한 번 더 접어주고 아까 전에 만들었던 표시선을 따라서 한 번씩만 다시 눌러주세요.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아래 부분부터 시작해 볼게요. 아래 부분부터 지금 방금 만들어 놨던 표시선을 따라서 네모나게 돌돌돌 말으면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위에서 봤을 때도 네모가 됐고 옆에서 봤을 때도 네모가 됐죠? 자, 그리고 이 윗부분부터 시작해 볼게요. 양쪽 끝. 이 양쪽 끝을 자세히 보게 되면은 우리가 아까 전에 얇게 일자로 접어줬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을 따라서 안쪽으로, 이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줄 거예요. 조금 구겨져도 괜찮아요. 이렇게 안쪽으로 넣으면 안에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때 돌려가면서 손으로 꾹꾹꾹 안쪽까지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 여기 끝부분, 이 끝부분을 손으로 한 번씩만 더 꾹꾹꾹 눌러주세요. 위에도 똑같이 꾹꾹꾹. 그리고 다시 모양을 잡아주고, 오른쪽 부분도 했으니 이제 왼쪽 부분도 똑같이 해볼까요? 자, 여기도 보면은 줄이 이게 원래 한 칸짜리인데 이렇게가 한 칸, 한 칸, 한 칸인데 아까 전에 반으로 접어놨던 선이 보이죠? 이 선을 따라서 그대로 안으로 넣으면서 접을 거예요. 안으로 넣으면서. 안으로 쑥쑥쑥 넣어주세요. 그럼 안으로 들어갔죠? 자, 안으로 들어갔는데 여기 있는 끝부분, 이 부분들을 한 번 더 이렇게 꼬집듯이 접어주어야 더 예쁜 모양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선을 또 잘 봐주세요. 한 칸, 두 칸, 세 칸. 정 가운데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 정 가운데, 여기도 끝에서 보면 한 칸, 두 칸, 세 칸. 그러면 여기 정 가운데에 두 칸이 있을 거예요. 이 두 칸을 손으로 꾹 눌러줄 건데요. 우리 눌러줄 때는 잠깐 이 주황 색깔 네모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한 장이 벌려진 쪽이 있을 거예요. 이쪽을 손으로 잡아주고 눌러줘야 돼요. 한 장이 벌려진 쪽을 찾아서 그걸 위쪽 하늘을 바라보게 놔두고 그 다음 정 가운데에 손으로 꾹 눌러줍니다. 꾹. 자, 양옆을요 한 번만 꾹 누르지 말고요. 양옆을 조금씩 옮겨가면서 여기가 두 칸이 있거든요. 이 두 칸인 부분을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옆부분이 다 부풀어 올랐을 거예요. 우리 오른쪽부터 시작할게요. 오른쪽 손가락을 여기 네모 속안에다가 쏙 넣어주고 그 다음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네모를 돌려줄 거예요. 돌려주기. 자, 돌렸더니 네모가 한 개, 두 개는 정확히 네모 모양을 띠고 있는데 그 다음 거, 그 다음 네모가 막 찌그러져 있죠. 왼손으로 여기 아래에 찌부가 된 부분을 손으로 꾹 눌러주고요. 오른손으로는 안쪽에서 이렇게 누르면서 펴주는 거예요. 누르면서 펴주기. 한 번만 펴도 네모난 모양이 다시 생길 거예요. 자, 네모난 모양이 생겼고 그 옆부분은 이렇게 세모처럼 보여요. 근데 이 부분이 너무 크면은 나중에 합쳐질 때 제대로 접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네모, 이 세모 부분을 조금만 줄여줄게요. 자, 줄일 때는 꼬집듯이 누르면서 위로, 위로 살짝살짝 눌러주면은 이렇게 세모가 줄어들어요. 자, 세모를 줄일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네모 모양은 그대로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펴줘야 돼요. 이렇게. 자, 한쪽을 했으면 반대편도 똑같아요. 반대편도 봤더니 네모 모양이 제대로 안 돼 있죠? 손가락 왼손은 꾹 눌러주고 오른손은 그대로 또 쑥 넣은 상태에서 네모 모양을 만들어주기. 여기도 세모가 너무 길면 안 돼요. 조금씩 줄여주세요. 세모를 줄일 때 너무 많이 줄이면 또 네모 모양이 제대로 안 나와요. 그래서 네모 모양이 나오는 선 안에서만 조금만 위로 올려서 접어주면 돼요. 자, 그리고 한번 돌리고 또 돌리면 이런 모양이 됐죠? 자, 왼쪽도 똑같이 해줄 거예요. 왼쪽인 부분을 오른쪽으로 돌려놓고 이렇게 옆으로 틀어볼게요. 여기도 네모가 하나, 두 개는 잘 보이지만 그 다음 게 안 보이죠? 자, 오른손을 요 네모 안에 쏙 넣어주고 또 먼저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만든 후에는 이렇게 세모 모양이 생기게 되죠? 그때 세모가 너무 커요. 조금만 위로 올리면서 위로 올리면서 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잘 되어 있죠? 그리고 또 반대편으로 뒤집어서 또 네모 하나가 잘 안 만들어 있죠? 마지막 네모가 손가락을 넣은 상태에서 모양 만들어주기. 세모가 너무 튀어나와 있네요. 조금씩 줄여주기. 그리고 주변을 꾹꾹 눌러주면은 앞뒤로 봤을 때 이런 모양이 되어 있을 거예요. 어, 양옆이 어느 정도 균형은 맞아 있어야 돼요. 뭔가 균형이 맞지 않게 이 윗부분이 뭐 요렇게 생겼다던가 여기도 네모가 잘 보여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뭔가 너무 균형이 맞지 않으면 손으로 조금씩 이 윗부분이나 아랫부분을 눌러주세요. 꾹꾹꾹. 세모 부분도 한 번씩 이 양옆에 꾹꾹꾹 부푼 부분이 너무 부풀지 않도록 눌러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옆을 볼게요. 옆이 되게 납작하게 잘 눌렸죠. 그 다음 양옆을 손으로 잡고 얘를 이렇게 모아주세요. 지금 선생님께 되게 잘 모아졌어요. 이게 잘 안 모아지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친구들은 이 윗부분이 지금 잘못 접혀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내게 뭔가 제대로 안 모인다 라고 하면은 다시 손가락, 손가락을 네모에 넣어놓고 이 납작했던 부분을 다시 펼쳐주세요. 다시 펼친 다음에 아까 전에 했던 거를 다시 해주면 돼요. 여기 눌러서 네모 모양 만들면서 제대로 세모가 너무 커서 안 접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세모를 계속 줄여주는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 잘 모이는 친구들은요, 이제 볼게요. 잘 모였죠? 쑥. 모인 후에 이 윗부분, 윗부분을 손으로 펴주세요. 펴주면 여기 위에 표시선이 하나 있어요. 그 표시선을 좀 더 입체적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위쪽으로, 여기 아래도 표시선을 따라서 그대로 위로 올려주기. 뭘 할 거냐면요. 이 표시선을 따라서 얘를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위에 있는 것도 표시선을 따라서 한번 접어줄 거고요. 그리고 아랫부분도 표시선을 따라서 그대로 접어줄게요. 얘가 잘 안, 이렇게 안 붙을 거예요. 꾹꾹꾹, 꾹꾹꾹 손으로 눌러주세요. 여기가 살짝 벌려지는데 그 부분을 왼손으로 꾹 닫아주고, 그 다음 여기 아래에 있는 오른쪽 아래에 있는 네모를 위로 올려주세요. 위로 올려주기. 그러면 얘가 이렇게 잘 안 붙으려고 할 거예요. 자꾸 내려가려고 하는데 그때는 손을 쏙쏙 넣어서 이렇게 서로 닿을 수 있도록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자, 그러면 짜잔! 얘가 이렇게 아예 펴지진 않을 거예요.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입이 벌려지는 쪽을 앞쪽에 두고요. 엄지손가락 하나를 이 아래다가 쏙 껴주는 거예요. 그 다음 얘를 다시 닫아서 손을 모아주는 거죠. 앞에서 보면 이런 모양, 뒤에서 보면 이런 모양. 냠냠냠냠냠 하고 손을 탁 놓으면은 얘가 뒤로 내려가면서 앞에서는 아무것도 안 보일 거예요. 다시 보여줄게요. 나 당근 먹어야지. 냠냠냠냠냠 착. 안 보이죠? 다시 손을 약간 동그랗게 모아주면 좋아요. 냠냠냠냠냠 톡. 안 보이죠? 냠냠냠냠냠 톡. 사라져요. 자, 근데 우리는 당근이니까 이 위에 있는 부분을 좀 더 접어볼 거예요. 그래서 색종이 초록 색깔 한 장을 준비해 주고요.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다시 펼치기. 가운데 선이 생겼죠? 이 가운데 선을 가위 준비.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줄게요. 그 다음 한 번 더 세로 모양으로 놓고 반으로 또 접어줄게요. 다시 펼치기. 가위 준비. 가위로 잘라주세요. 자, 그리고 초록 색깔 이파리를 접고 싶어서 초록색을 뒷장에 두었어요. 그 다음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다시 펼치기. 가운데 선이 생겼죠? 이 가운데 선을 따라서 이렇게 뾰족하게 접어줄 거예요. 한 번, 그리고 위에 쪽도 똑같이 뾰족하게 접어주기. 두 번. 그리고 이번엔 뒤로 뒤집어 주세요. 가운데 선을 따라서 아래쪽부터 뾰족하게 접어줄게요. 위에 부분도 한 번 더 뾰족하게 접어주기. 그리고 뒤로 뒤집기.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놓고요. 아래에 있는 부분을 손가락을 가져다 대고 한 한마디 반 정도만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어, 사실 조금만 접어도 되는데 너무 많이만 안 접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당근 준비. 자, 다 사람들이 내 당근을 바라보는 쪽이 바로 이렇게 입이 벌려지는 쪽이에요. 이 윗부분에다가 ip사귀를 돌려서 넣을 건데요. 넣을 때 여기 가운데 부분이 잘 닫힐 수 있도록 왼쪽과 오른손을 쏙 넣어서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살짝 벌려주고 이 안에다가 지금 만든, 지금 방금 만든 ip사귀를 쏙 뭐 이렇게 넣어줘도 되고요. 아니면 옆으로 살짝 비켜서 넣어줘도 되고요. 이렇게 살짝 살짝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손을 넣어서 앞에서 보면 냠냠냠냠냠냠냠 나 당근 먹는다. 냠냠냠냠냠냠냠 착. 냠냠냠냠냠냠냠 착. 한번 연습해보고 재미있게 가지고 놀아봐요. 안녕.
까꿍.